나 지금 프라다 김태리인 줄 알았어.
어디? 김태리야.
아, 김태리야?
어. 르라보에 리필 받고 라벨하는 중입니다. 향수 르라보 블렌딩하는데 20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지금 뷰티앤뉴스 왔습니다.
600만 원. 네.
얼마야?
그냥 1000단위로 하면 74만 원.
74만원? 원하던 클라 월라비 사러 왔습니다. 예쁜 것 같아. 빌 받았습니다. 이런 게 너무 좋아. 라면 먹으러 왔습니다.
하고 다니자.
라, <laughs> 시작하자.
<laughs> 하나, 둘.
생일 축하해. 둘째 날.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에어크론 お願いします.
아,
교자도 나왔습니다.
안 먹으니까 먹는 거야. 누나 술 되게 오랜만인 거 알지? 아, 네가 안 먹으니까 누나가 먹어주는 거야. 네가 남길까 봐. 유자맛 많이 안 나. 넌 어때?
응?
유자맛 많이 나?
응. 원래 유자 뿌려줬었는데.
유자가 있긴 있어.
난 이거. 이거 먹을래. 나 이거 먹고 싶어.
어떤 거?
치킨.
가라아게?
패밀리마트에서 산 치킨 먹는 중입니다. Good morning. 긴자의 아침 3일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브런치를 먹을 겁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만들어서 주나 봐, 그럼.
빵 되게 촉촉하네. 그러면 부어볼게요.
예.
코팅을 시켜주는 거야.
여기 다 있네.
지금 몽벨 구경하러 가는 중입니다.
예요. 백팩. 4,900원인데
4층부터 이렇게 1층으로 내려.
이제?
예뻐.
레몬색.
아주 신났네.
아니, 그냥 입어보는 거야. 근데 이거 너무 크게 보면 안 예쁜 거 아니야?
미디움이 타이트하게 입어야 돼, 이거는.
그냥. <laughs> 왜냐면 파타고니아 이런 게 있는데 10만 원이나 해서 이거 조깅할 때 필요한 거 아니야? 카메라 줄이 있네?
이렇게. 귀여워.
이런 검정색 이런 거.
이런. 얼마야? 3만.
이거 옛날에 레스포상 느낌이다.
추억의 레스포사.
이거 약간 폭신하게.
보냉이 이런 거 되나 봐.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이거를 다운받아야 되는구나.
대박. 너무 귀여워.
무민이다. 예쁘다.
마음은 따뜻해졌어요.
<laughs> 왜요?
날씨는 왜냐면요. 얇은 경량 패딩 샀잖아요.
갖고 싶었던 클락 오리지널을 샀습니다. 진짜 사람 많다.
완전. 근데 시부야라서 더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 요즘 빠져있는 게임하고 있어요.
지루할 틈이 없겠네요.
네. 하루에 목숨 있는 것까지만 딱딱하고.
난 이거. 누나는 유자사와 나는 나마비루.
유자사와.
그냥 여기다 놓을까? 이거 잘 보이는데? 아, 나 이거. 응. 아, 나 이거.
너무 맛있겠다. 캐비어가 올라가가 있다.
사람도 엄청 많은 거.
목이 너무 말라서 삿포로 바에 왔습니다.
삿포로
짠. 마지막 밤.
밤이에요.
맛있어. 깔끔하네. 맥주만 먹기 심심해서 가라아게를 시켰습니다. 뿌려볼까요?
네.
이런 기념품도 파는데 제 취향은 이런 맥주잔. 맥주잔이 제 취향인 것 같아요. 누나가 사줬습니다.
얼마 안 됐잖아요.
누나 잘 먹었어.
어.
A5 옆에 이렇게 긴자바가 있습니다.
야, <laughs> 그러고 나서 맞아. 그러고 테라마치 저주에 걸렸는데 그 다음 바로 <laughs> 돈키호테의 저주에 걸려가지고 막 숨 막히고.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샐러드는 내일 아침에 해야 되나?
나 이거 먹을래. 이거 뺄래.
이것도 했어? 이거 모밀 같아. 나 이거 큰 거 먹고 싶은데.
그거 두 개 먹어 그러면.
<laughs> 이런 거 영상 찍지 마.
나는 브륄레 먹어야지.
몬테레이 우동입니다.
네, 부어주십시오.
뭐 어때?
뭐 하세요?
이 열어야 돼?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있나? 아, 다시 할게.
틀렸어요.
몬테레이 우동입니다. 유부 우동이요?
예.
촉촉하게. 선에 딱 맞출까? 그만?
됐어.
나는 뭔지 모르겠어.
쇼유 우동, 쇼유 라면 아니야?
쇼유 라면 같았는데 간장 베이스로 되어 있는데 새우가 있었고.
네.
어떡해, 모자라.
띠로리.
아, 괜찮아.
아니야, 누나 저거 더 끓여.
거의 다 왔으니까 좀만 끓이면 돼.
다 붓고 어차피 내일 아침에 또 끓여 먹으면 되잖아.
응.
이거 뭐예요?
아니, 라면 먹은 김에 빵도 다 먹어야지.
갑자기?
그리고 이 칸에다가 이 샐러드 같이 해서 먹으면 되잖아.
아, 역시 알뜰해.
아, 하나 먹어.
빨리 안 먹어.
네? 맛있는데? 봐봐. 네.
네.
흘리면 아주 촉촉하다.
방에 이게 걸려 있어가지고 이거 다이소 문양 아닌가요, 여러분?
동생이 사준 포터 가방을 자랑하고 싶어서요.
네, 한번 자랑해 보세요.
포터 가방을 사줬습니다.
누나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했어.
이거는 그 포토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이 점원분이 주었던 예쁘죠?
네. 12월에 한국 놀러 온다고 이야기해 줬었는데.
그러니까요. 근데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렇게 묶어가지고 예쁘게 DP 같은 거 하는 것 같아. 짜잔. 이거 작년에 우리 교토 거기 어디야?
니넨자카?
닌넨자카 포터 매장에 갔을 때 그때 이 컬러 되게 예뻤잖아. 끈 있고 근데 무엇보다는 이거를 뜯어서 파우치를 개별로 쓸 수 있다고
에, 스고이.
이렇게 갖고 다닐 수 있다고 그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지.
좋다. 파우치를 따로 살 필요가 없네.
<laughs> 그 정도예요? 무엇보다 이 컬러감이 너무 좋아.
검정보다 이 컬러를 선택한 이유가 뭐죠?
검정은 전에 너가 아빠가 <laughs> 사다 준 그 백이 이미 집에 있는데 아빠가 날 줘가지고 컬러가 두 개 겹치는 것보다 난 그리고 이 컬러가 그냥 단순히 카키의 그런 고유한 컬러가 아니라 카키랑 민트랑 뭐가 약간 섞인 그런 컬러 같아.
이걸로 MA1 입으면 예쁘겠다.
아, 그리고 사이즈가 딱 좋아.
그치? 가격이 얼마 정도였죠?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만 원 정도 아니었나?
54? 53만 원? 요 정도 됐던 것 같아. 짜잔! 호텔 앞에 있는 리저브 매장에서 아침을 간단히 먹고
오늘 공항 가는 날.
<laughs> 그러니깐요. 공항 가려고 합니다. 지금 탑승 수속 밟으러 가는 중입니다.
먼치치 베이비인데. 먼치치. 얘는 더 싸다. 얘가 더 비싸. 얘 기저귀 찼잖아.
잘 도착했습니다.